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뉴로핏 이 청약 결과 예상 정보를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지금 1일차 결과를 보니까 청약하신 분들 꽤 많더라고요. 아직 이 청약을 할지 말지 많이 고민들 하실 텐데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뉴로핏 청약 결과 예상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아래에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이 뉴로피 이제 오늘 청약이 이제 마무리 되잖아요. 그래서 예상을 미리 좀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오늘 청약이 끝난 도은시스부터 결과를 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어, 도은시스 오늘 약 18만 3천 원 전... 정도 3천 계좌로 마감을 했습니다. 증거금은 3.7조 원 이제 들어와 줬고요. 그리고 경쟁률은 1300대 1 정도 나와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균등 배정 수량이 17만 5천 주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10 83,500이 계좌가 들어왔으니까 모두 다한 주를 받을 순 없고요. 95% 정도 한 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운이 없는 5%는 이번에 균등 배정을 받지 못하게 됐는데요. 어, 다들 운이 좀 좋아하셔, 좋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비례 배정은 청약 수량별로 정리를 해보면 아마 이 가성비 청약 커트라인은 800주라고 생각을 해요. 800주가 0.6이니까 가성비로 한주 받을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2,500주는 두 주. 3500 주는 3주 예상하고요 그리고 일반 고객 청약 한도가 지금 22,000 주였는데요 어16.56 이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5462부로 끊어보면 16주가 이제 받아야 되겠지만 그래도 운이 조금 좋다면 17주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온시스는 지금 1300주랑 비례한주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증거금이 2080만원 2080 1 0만원 정도 필요했었고 이틀간 이자가 2,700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상장일에 3만 5,500원 넘어가면 손익분기점 넘기게 되는데 혹시나 균등 배정을 받지 못한 분들은 이 손익분기점을 조금 더 높이셔야 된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는 뉴로핏을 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1일차부터 9만 8천 계좌가 참여를 했더라고요. 아마 최근에 청약했던 종목 중에서 1일차 이 가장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신 걸로 보여요. LG CNS 이후로 떠나갔던 분들이 조금씩 복귀를 하고 있는 것을 좀 보이고요. 오늘 1일차 비례 경쟁률은 113대 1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청약 단위부터 체크를 좀 해보면 최소 청약 수량이 이제 20주예요. 20주 준등 청약에 참여하신다면 증거금은 14만 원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일반 고객이든 우대 고객이든 온라인으로 청약하면 모두 우대 한도가 적용이 되니까요. 5만 주까지 이제 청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청약을 하시겠다 하면 이제 3억 5천만 원좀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잠시 후에 이제 비례 배정을 좀 예상을 해보겠지만 아마도 가성비 청약 코트라인은 1000주부터 5000주 사이가 좀될 것으로 좀 보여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어, 청약 단위가 200주이니까요. 아무래도 제가 자주 말씀 좀 드리지만 청약 단위가 이렇게 200주로 좀 촘촘하다라고 한다면 가성비 청약은 조금 넉넉한 수량으로 청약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먼저 균등 배정을 예상을 해보면 최근에 미래세 증권이 주관을 했던 종목들하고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1일차 청약 계좌수가 앞둔 많이 들어왔어요 달바 글로벌이 약 6만 천 그리고 인투셀이 4만 5천 유로핏이 9만 8천 이렇게 되니까요 9만 7천 이렇게 되니까요 당연하겠지만 오늘 또한 어 지금 이두 종목보다는 많이 들어올 것으로 좀 마무리가 그렇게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1일차 대비 한 3배 정도 늘어나는 29만 계좌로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종목이요 균등 배정에 배정된 수량 25만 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한대로 29만 계좌가 참여한다면 이 종목 역시나 균등배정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나올 수 있어요. 86% 확률로 균등배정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운이 조금 없는 14%는 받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대부분은 그래도 균등배정으로 한 주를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비례배정을 예상을 해보면 오늘 청약이 끝났던 도운시스 이 도운 시스와 이제 일정이 겹쳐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도운 시스가 증거금이 3.7조 원이 들어왔으니까 유로핏 역시 당연히 좀 많은 분들이 청약하시겠지만 경쟁률이 아주 크게 높아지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UNAI가 증거금이 6조 정도 들어왔는데, 그래도 뉴로핏은 오늘 도은시스에서 한 4조 정도 들어왔으니까요. 저는 비례 경쟁률 한3천대1 증거금은 5.3조, 어, 이렇게 이제 정도로 마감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 TV 채널 구독자가 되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 1 0 7 5 8 5 8 3 5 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피아 피 i m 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 같은 이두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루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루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추로시스 매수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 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개 뜨느냐 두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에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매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옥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팔 때 한옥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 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이 네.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자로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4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아, 25% 정도 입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 주식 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언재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원. 이 만원이요, 여러분들 10만원, 100만원, 또 천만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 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다가 에 이제 인맥을 총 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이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은가에 사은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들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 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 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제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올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유로핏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제가 예상한대로 이 비례 경쟁률이 3,000대 1이라면 한 주를 배정받는데 필요한 증거금이 2,100만 원이고요. 어 이틀간 이자 비용이 약 2,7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손익분기점을 17,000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어, 되겠는데요. 공모 가격 대비 21% 정도 상승하면 되는 가격이니까요. 아마도 상장일에 손익분기점 넘기는 것은 큰 어려움은 아닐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장일 대비 어떻게 이제 해야? 해야 될지 걱정 마시고요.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 1 0 7 5 8 5 8 4 4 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